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제가 어제는 김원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김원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의열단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 김원봉에 대한 기념관 등을 밀양시에서 하려고 보니까 반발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밀양시에서 깨를 낸 게 의열단이란 이름으로 공원도 만들고 기념관도 만들고 테마공원도 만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의열단이란 것 자체가 김원봉이가 만든 거고 김원봉이가 단장입니다. 1919년에 만들었거든요. 의로운 일을 열렬히 행하는 단체라 해서 줄임말로 의열단이라고 합니다. 이게 독립운동을 하고 그런 거는 맞지만은 1929년에 해체를 하면서 이게 공산주의 마르크스주의에 굉장히 가깝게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나키스트들하고 서로 다툼이 있어서 해체를 하게 되는데, 그들이 이제 해체 성명을 어떻게 말하냐면, 조선의 전 피압박 대중이 요구하는 조직은 단순히 어떤 일계급의 전위적 조직이 아닌 대중적 협동전선의 형태인데 본단은 근본적으로 그 취지에 부응치 못하였다. 이런 해체 성명을 하면서 1929년에 해체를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의열단이라는 이름으로 밀양에서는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세금이 들어갔다는 게 문제입니다. 김원봉이 북한에 충성하고 김일성에 충성하고, 그리고 6.25 전쟁 때는 북한에서 우리나라의 장관급에 해당하는 그런 직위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직접적으로 명령을 내렸든 안 내렸든 군수물자까지 책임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지위에 있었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원봉이 언제는 용서할 수 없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김원봉이 북한에 충성했다고 하는 사람을 밀양시에서 세금으로 그렇게 쓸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만든 게 결국 문재인입니다. 2017년에 그런 짓을 하기 시작했고 윤희상이도 문재인이가 그렇게 하게 된 겁니다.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북한이라고 했을 때 북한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충성하고 굉장히 일을 열심히 했던 사람을 훈장을 주고 기념관을 짓고 그런다는 게 가당치나 하겠습니까? 가당치 않습니다. 근데 왜 대한민국에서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는 이름 하에 그런 짓을 행하고 있다는 겁니까? 북한과 남한은, 북한과 대한민국은 적대국입니다. 위험한 처지에 놓여있다 그겁니다. 의열단이란 이름으로 김원봉을 미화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미화할 수 있고 후세들한테 그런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교육을 시켜주고 테마공원을 형성하고, 이건 말 자체가 안 됩니다. 제가 이래서 지방자치단체를 없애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자꾸 뭔가를 하려다 보니까 공산주의든 뭐든 상관없습니다. 다 그러다가 그렇게 일을 합니다. 세금을 가져가려고. 이게 말이 되냐 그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는 의열단이란 이름으로 밀양시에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요. 첫 번째 의열기념관 건립을 하고, 두 번째 의열체험관 개관을 하고, 세 번째 의열기념공원을 조성하고, 네 번째 독립운동기념관을 운영을 하고, 다섯 번째 의열단의 비밀 임무 수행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요, 정확한 예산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보여지는 예산만 해도 수백억입니다. 이런 예산을 왜 거기다 쓰냐 그거예요. 밀양 시민을 위해서 쓰면 좋잖아요. 통영 시민을 위해서 쓰면 좋잖아요. 광주 시민을 위해서 쓰면 좋잖아요. 근데 왜 공산주의에 부역하는 그런 자들을 위해서 이런 행사를 하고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하냐 그거예요. 통영도 윤희상을 12월 달 재심 청구를 결정이 된다잖아요. 어떻게 북한에 충성하는 자들, 그리고 정율성이는 국적이 중국이고 윤희상은 국적이 독일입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 사람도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나라 세금으로 북한에 부역한 자들을 이런 짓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방자치단체장들이 썩었습니다. 대통령만 썩은 게 아니라 전부 썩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미래는 암울하다는 겁니다. 너무 기가 막힌 일입니다. 문재인이요, 밀양에 김원봉 기념관도 하게 된 게 의열단 이름으로 포장을 했지만 의열단장이 김원봉이잖아요. 의열단은 이꼬르가 김원봉입니다. 근데 그 암살이라는 밀정이라는 영화를 보고 문재인이가 저런 위대한 분을 서훈을 안 준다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시작됐다는 거 아닙니까? 원자력도 판도라는 영화 하나 보고 그렇게 했다더니 사실이든 아니든 이 말이 언론에 나왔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대통령이 그런 사고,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사람이 대통령 자리에 앉아 있으니 나라가 양극화가 더 심해지고 갈라치기가 더 심해지는 겁니다. 이제는 국민들이 똑똑해져야 됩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을 대통령으로 뽑으면 안 됩니다. 조속으로 말이 바뀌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으면 안 됩니다.
박 대통령을 존경한다고 해놓고는 지기 편에서 말이 많으니까 아 내가 어쩌려고 한번 해봤는데 진짜인지 아냐 이렇게 말하는 자를 대통령으로 뽑을 수는 없는 겁니다. 이제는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살아가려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삼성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던 것들이 지금의 야당입니다. 근데 삼성이 무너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제 속이 시원합니까? 삼성을 그렇게 먹으려고 하더니 이제 무너지고 있다는 소리까지 들립니다. 이게 야당이 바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최소한 1945년을 기점으로 독립운동을 한 거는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1945년 이후에 북한의 부역한 자들을 대한민국에서 재심을 하고 훈장을 주고 서훈을 주고 이런 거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악회도 열어서는 안 되고 공원 같은 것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 세금이 1원이라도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똑똑한들 공산주의에 부역한 자들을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기릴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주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